안녕하세요. 편한 건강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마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근데 말이죠. 찬물을 마셔야 할지 아니면 미지근한 물을 마셔야 할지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오늘은 그 고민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찬물. 시원한 물 한 모금 마시면 아침부터 정신이 번쩍 들고 뭔가 상쾌한 느낌이 들죠? 찬물은 소화기관에 자극을 줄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사람들은 찬물을 마시면 소화불량이나 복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찬물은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도 있다고 하니 주의해야 합니다. 찬물을 드시고 싶다면 운동 후에 마시면 갈증 해소에 아주 좋으니 낮에 드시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찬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우리 몸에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위장이 놀라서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혈관이 수축해서 혈액순환에 방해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찬물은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미지근한 물. 미지근한 물은 우리 몸에 훨씬 부드럽게 작용해요. 몸의 흡수율을 높여서 수분 보충에 효과적이고요. 특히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소화 불량이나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또한 미지근한 물은 체온 유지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우리 몸은 항상 일정한 체온을 유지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차가운 물을 마시면 체온을 다시 올리기 위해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미지근한 물은 이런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줄여주기 때문에 몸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잠자던 몸을 깨우는 데에도 좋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서 좋고 붓기 빼는 데에도 효과적이라고 해요. 굳이 단점을 꼽자면 시원한 청량감은 조금 덜하지만 건강에는 훨씬 좋다는 거 잊지 마세요. 결론적으로 건강을 생각한다면 아침 공복에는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물론 찬물을 마시는 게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운동 후나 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한 잔 마시는 건 괜찮아요. 오늘부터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